2025년 3월 국민연금법 개정안이 통과되며 보험료율은 현행 9%에서 2033년까지 13%로 인상됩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연금기금 고갈 시점을 기존 2056년에서 2071년으로 15년 늦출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소득대체율은 43%로 제한, 연금 개시 연령은 여전히 65세 이상으로 설정되어 있어 국민 입장에선 더 많이 내고 더 늦게 받고 상대적으로 적게 받는 구조라는 불만이 터져나옵니다. 특히 MZ세대는 내가 받을 때쯤이면 기금이 고갈될지도 모르는데 왜 내야 하냐는 회의감을 보이고 있고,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를 중심으로 납부 중단 임의 가입 해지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한편 국민연금 재정추계에 따르면 지금과 같은 구조라면 기금 수익률이 일정 수준 아래로 떨어질 경우 2060년대 최도 기금이 바닥날 수 있다는 전망도 존재합니다. 결국 이번 개편은 재정 안정화를 위한 조치지만 국민의 신뢰 회복과 수급 설계에 대한 전면적인 고민이 병행되지 않으면 의무만 강요받는 구조로 비칠 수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얼마를 더 내느냐가 아니라 그걸 낼 가치가 있느냐는 국민의 질문입니다.